좀 참아야
너 문도 궁 킨 거야? 귀엽네.
아, 뭐 진짜. 문도 대가리 박아!
안 돼!
어?
다 맞았어.
안돼.
아이, 다 맞았어. 아.
도망쳐.
어, 깜짝이야.
덩치가 큰 녀석일수록
애쉬궁 썼잖아.
아, 근데 <laughs> 보라색만 보면.
보라색 만났어. <laughs> 뒤져 이 새끼야.
어우, 이게 속박이 걸리네. 나 피업 좀 줄래?
역사의 한 장을 장식하게.
안 돼요.
세심하네.
어, 궁을 써버리네. 까비, 까비.
야, 끌게, 이렇게.
아, 저게 안 먹혀졌어?
아니?
뭐야, 얘 들어왔는데 그냥?
아, 잠깐만. 아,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씨. 몰래 궁 눌렸는데.
오!
오, 나이스, 점프.
개잘 들어갔는데?
잘 들어갔어.
와.
오, 개꽝!
아, 돌아가는 걸 맞았네.
아, 미니언.
어디 박아!